먼저 영양제는 꼭 먹어야 할까요? 우리가 체내에 필요한 십삼 종의 비타민은 꼭꼭 드셔주셔야 해요. 과하게 섭취하시게 되면 간에서 독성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이번에는 저처럼 운동을 자주 해서 거의 레깅스를 달고 사는 여성분들이 드시면 좋을 만한 유산균을 선택할 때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기준이 있는데요. 운동하는 사람들이 꼭 챙겨 먹으면 좋을 영양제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응비입니다. 이번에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요청을 해주셨던 운동하는 사람들이 꼭 챙겨 먹으면 좋을 영양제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이번에는 저처럼 운동을 자주 해서 거의 레깅스를 달고 사는 여성분들이 드시면 좋을 만한, 그리고 어떤 식단을 해도 꼭 챙겨 먹으면 좋을 만한 영양제를 추천해드리고자 해요. 먼저 영양제는 꼭 먹어야 할까요? 다이어트 할 때 챙겨야 하는 영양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가장 좋은 건 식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영양 섭취를 하시는 거예요. 물론 다양한 식품을 통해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만 출근하랴 공부하랴 운동하랴 바쁜 일상에 치여서 사실 제대로 된 영양소가 골고루 갖춰진 식사를 하는 게 쉽지가 않죠. 그렇다면 추천드리고 싶은 영양제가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유산균이에요. 유산균 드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정확하게 어떤 건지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유산균은 장에 살면서 세균을 물리치는 성질이 있는 유익한 균을 말해요. 실제로 장에서 균의 역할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사람의 장에는 약 일 킬로그램 정도의 균이 서식을 하고 있고, 과장하자면 음식물의 양과 균의 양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셔도 좋을 정도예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배설하는 변도 수분을 제외하면 약 사십 퍼센트 정도는 균이 차지를 한다고 합니다. 이 유산균은 유익균 중에 대표적인 건데요. 음식물의 소화를 도와주고 변비를 예방하는 역할을 해요. 보통 유산균을 프리바이오틱스라고 알고 계시는데, 유산균은 체내에 좋은 영향을 주는 프리바이오틱스 중에 하나로 락토바실러스 균종을 유산균이라고 합니다. 유산균을 선택할 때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기준이 있는데요. 바로 균이 전달되는가예요. 특히 유산균이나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균류를 섭취할 때는 균이 살아서 장까지 그리고 기관까지 이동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 장에 도착하기 전에 저희가 거치는 위가 위산이 있기 때문에 균의 생존율이 매우 낮기 때문이에요. 기껏 먹었는데 생존해서 장까지 가지 못한다면 완전 낭패죠. 따라서 유산균을 고를 때에는 위나 담즙산에서 살아남아서 소장까지 도달하여 장에서 증식하고 정착해야 하고, 장에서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아주 좋겠죠. 또 이제 유산균을 고를 때 두 번째 기준이 있는데, 장에 프로바이오틱스가 도달해서 유익한 유산균 증식, 유해균 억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시려면 하루에 일억에서 백억 사이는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섭취할 때 개인에 따라서 유의하셔야 하는 거는 지나치게 과량을 섭취하실 경우에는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해요. 두 번째로 꼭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제품은 바로 비타민인데요. 비타민을 꼭 먹어야 할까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너무 흔해 보이잖아요. 하지만 비타민은 정말 중요한 미량 영양소입니다. 식사를 통해 섭취하던 영양제를 섭취하던 우리가 체내에 필요한 십삼 종의 비타민은 꼭꼭 드셔주셔야 해요. 사실 비타민이 부족한지는 여러분들의 평상시 식사 구성을 보면은 아주 쉽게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삼시세끼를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비타민을 굳이 섭취하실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때때로 아침 같은 끼니를 아주 간단하게 때우거나 끼니를 거르는 분들, 이런 분들은 멀티비타민 섭취를 고려해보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침에 평상시엔 잘 먹다가 너무 바빠서 토스트랑 계란 한 쪽 정도만 먹었다면 아침 식사에서 채워주지 못한 부분을 비타민으로 추가 섭취해줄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아침에 다양한 채소, 육류, 곡류 다 포함된 식사를 하셨다면 굳이 비타민 섭취는 그날은 안 하셔도 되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이렇게 영양소가 갖춰져 있는 식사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멀티비타민 섭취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특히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에는 미량 영양소가 결핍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신경 써서 식단을 체크해보고 필요한 영양소는 별도로 섭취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비타민을 섭취하실 때는 멀티비타민을 많이 섭취를 하시는데요. 멀티비타민을 고를 때는 두 가지 점을 고려하시면 정말 좋아요. 첫 번째로는 지용성 비타민의 함량이 일일 권장 섭취량의 백 퍼센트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비타민 A 섭취량이 과하지 않은지 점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비타민 A는 과하게 섭취하시게 되면 간에서 독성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 이 나눠서 먹을 수 있는 비타민이 좋아요. 하루에 한 알만 먹는 비타민이 아니라 하루에 세 알 이렇게 나눠서 먹을 수 있는 비타민, 혹은 가루 형태여서 양을 조절할 수 있는 비타민이 좋은 거죠. 왜냐하면 양을 조절할 수 있어야 비타민을 과다 섭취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서 하루에 세 알 먹는 제품이라면 아침, 점심, 저녁 끼니마다 내가 선택해서 먹을 수가 있고, 아침에 충분히 음식을 통해서 비타민을 섭취해 주셨다면 이때는 비타민을 생략하고 과다 섭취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평상시에 유산균, 멀티비타민 두 가지 제품 꼭 챙겨 먹는 편인데요. 여러 가지 제품이 있겠지만 제가 앞서 말한 기준을 바탕으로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자 해요. 첫 번째는 여성분들에게 좋은 유산균이 바이탈스푼 유렉스 프로바이오틱스예요. 여성분들의 경우 호르몬의 변화와 다이어트로 인한 면역체계 불균형으로 인해서 질내 유익균까지 불균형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제품은 식약처의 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으로 인정받은 제품이에요. 바이탈스푼 유렉스 프로바이오틱스는 여성의 요도에 서식하는 유익균과 질에 서식하는 유익균에 이상적으로 배합한 제품으로 앞서 제가 이야기했듯이 위와 장을 모두 통과하고 항문에서 회음부를 거쳐서 질내의 유익균이 정착할 수 있게 한다는 임상실험 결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내 균총을 정상적으로 회복시켜서 밸런스를 맞춰주고 질염 현상도 완화시켜준다고 해요. 두 번째로는 멀티비타민인데요. 바이탈스푼 데일리 멀티비타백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알약으로 된 멀티비타민을 먹고 나면은 목이 불편하고 거북해서 먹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가루 형태로 되어 있고 상큼하고 맛도 좋아서 매일 먹고 있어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가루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양 조절해서 드시기도 너무 좋습니다. 또 비타민 제품은 비타민 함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시중에서 파는 제품은 비타민 C나 B 함량이 충분하지 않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수용성 비타민인 B와 C는 충분히 고함량으로 설계되어 있고 몸에 축적되는 지용성 비타민은 식약처 하루 권장량만큼 설계된 체계적인 제품이라서 평상시에 굉장히 애용하고 있어요. 지용성 비타민을 과다하게 섭취할 위험을 줄여주는 거죠. 특히 저 최근에 코로나 확진을 받았었는데 또 내가 그동안 미량 영양소에 좀 소홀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영양제 섭취가 필요한 분들, 다이어트로 인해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기가 어려웠던 분들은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식사 습관과 생활 패턴에 맞게 영양제가 필요하신 분들이 이 기회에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추천해요. 이 제품이 데일리 멀티비타백인데요. 이렇게 가루 형태로 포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다니기 정말 편리하고 먹을 때에도 이렇게 간편하게 뜯어서 먹고 양 조절을 나눠서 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음, 너무너무 맛있어요. 약간 상큼하면서 딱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상큼한 비타민 맛이에요. 그래서 평상시에 알약이 좀 부담스러웠던 분들이 활용하기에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이 프로바이오틱스 포 우먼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질내 유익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 수도 십억이 들어있죠. 제가 앞서 말한 기준에 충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통에 들어있어서 그냥 가방에 들고 다니다가 쉽게 먹을 수 있고, 제가 알약 크기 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이렇게 딱 작은 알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물 없이도 삼켜져요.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평상시에 영양제를 드시고 있다면 이 기회에 제가 추천하는 제품들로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